이 단계를 못 깬대 지금.
이 단계를 우리가 한번 깨보죠. 못 깨는 걸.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자, 오딘의 신규 컨텐츠 영지방어전 길드 컨텐츠가 나왔습니다. 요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드 던전.
일단 길드
자, 미로길드 영지방어전 입장해주세요. 길드장이 여신상을 작동시키면 웨이브를 시작, 웨이브가 시작됩니다. 오, 저기 저 보라색 있죠, 여러분. 저 보라색 포탈에서 이제 보스들이 나오면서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여기 입구에서 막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A 원래라면은 요 앞에서 막는 게 맞는데, 근데 지금 버그 때문에 저 몹 근처에서 젠되는 애가 벽을 통과해서 때린대.
네.
그래서 여신상에 몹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신상 피가 깎인다더라고.
아, 그래요?
그래서 이 단계를 넘어간 길드가 지금 없다네.
자, 영지방어전 잠깐만 여러분들 공지 한번, 아, 이거 뭐 업데이트 내역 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영지방어전은 여신상을 파괴하기 위해 끊임없이 마을로 침입하는 몬스터를 잡는다. 여신상 축복을 사용하여 추가 능력치 버프를 얻을 수 있고요. 탑승물의 스킬을 사용하여 몬스터에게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저 탑승물은 누가 타는 거지? 아무나 타도 되는 거죠?
그거를 아무나 타면 안 되고 제일 딜이 안 나오는 사람이 타야 되고, 내가 봤을 때는 여긴 힐이 필요가 없어.
아,
세인트가 전부 다 팔라딘으로 바꾸고 신속의 진으로 바꾼 다음에 그 탈 것이 자동으로 광역 스킬을 쓰는 거야. 그래서 그 몹 주위를 비비면 돼 그냥.
아, 탈 거 타고 다니면서 비비는 거구나. 자, 일 단계 한번 해보면서 한번 감 잡아보죠. 다들 모여주세요.
음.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이야, 방어전을 시작합니다. 새로운 컨텐츠다! 삼, 이, 일.
대포도 한번 손 대봐. 어차피 금방 생기니까.
오! 적들 겁나 달려오네요. 아, 반대로 돌아오는구나.
백소랑 황구가
아, 이거 돌아오네, 이거.
아, 길이 있네. 앞에서 막아주면 되겠네요.
지도 누르면 길 보이잖아.
자, 양쪽 길 좀 나눠서 좀 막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일 단계는 일단은 배속을 좀 늘려도 되겠는데요? <laughs> 너무 약한데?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해.
아, 이 배속, 사 배속이네. 근데 사 배속으로 하면 우리도 때리는 속도가 빨라지나? 그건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위험하면은 그럼 바로 배속, 배속 풀어야겠네. 어, 이거, 이거 배속.
그냥
방송하니까 이거 몬스터 보이잖아요.
자, 아, 배속 풀게요, 배속 풀게요. 영, 아, 영웅 전설 랜덤으로 뜬대요. 한번 눌러볼게요. 오! 전설! 전설!
이거 뭐야? 끝난 건가? 왜 안 와?
아, 새로 고침을 해야 돼. 좋은 거 뽑으려면. 아, 이거 새로 고침할게요. 좋은 걸로 뽑아볼게. 어, 원거리 데미지 십 퍼센트다. 이거 가, 가져갈게요.
어, 공유! 나이스!
그리고 방향이 혹시 탈 것 한번 같이
탈 거 해달라고?
넘어가서.
오케이. 오, 영웅 탈 것 나왔다. 공격력 천삼백이야. 와.
이제 보스 나온다.
자, 탑승물 소환했어. 소환했어. 한 명 타보세요. 삼 분 남았어요. 탈 것. 아, 한 명 타봐. 누가 탔어? 보스는 탈 것으로 때리면은 금방 사라진대.
아, 오케이, 간다.
어, 보스 떴다, 여기. 오케이.
어, 도끼 엄청 빨리 빠지는데?
오, 더 빨리 빠진다.
도끼 이천.
터레트들은 쫄 위주로 때려줘.
오호. 자, 다음 이 단계. 만발의 준비. 아, 주문서 다 먹어야 되겠다, 이번에.
이 단계를 못 깬대, 지금.
이 단계를 우리가 한번 깨보자, 못 깨는 걸. 속박도 좀 써주고. 웬만하면 입구에서 치는 게 나아. 가운데 있지 마시고.
겹치면 안 돼. 좀 퍼져 있어.
아, 타, 축복은 한번 정해두고, 정해두고 웬만하면 아꼈다가 탈 것을 전설 이상 자주 뽑아야 좀 클리어가 수월하대요.
네, 이러면.
프로. 나이스. 야, 우리 체감 이십 퍼센트예요.
네, 지금 제가 위쪽에 있으면서 확
오, 이거 뭐야. 특정 위치 지나간 것도 없는데?
몹도 넘어간 적이 없고.
넘어간 게 없는 데까지네. 자, 이제 모아서 이제 보스왕, 보스왕에서 탈 것으로 다 뽑습니다.
음,
나는 캐피가 나.
일단 레라드 스킬 쓸 것 같습니다. 보스 등장해요.
보스 나와요.
자,
자, 보스 잡아봅시다.
아, 눈에 때리는 중, 일단.
탕그랑 아우눔 다 올, 야, 이씨.
한국
어, 마을 이거 여신상으로 비벼봐, 탈 것 타고.
똑같다.
자, 여신상 저 탕그 비벼야 돼. 여신상으로 오세요.
역시나 보스 잡아요. 보스 잡아야 돼요.
어, 깨진다.
어, 상대 잡아야 돼요.
탕그 잡아야 돼, 탕그!
이거 봐. 갑자기 피가 여신상 엄청 확 빠졌어.
자, 비벼야 돼요. 와.
근데
오케이, 이번에는 우리 이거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잖아요, 그죠?
희귀 탈 거 이거 안 좋은 거 같은데요?
어, 아니네?
희귀 탈 거.
안 되겠다. 이거 일단은 저 내일 휴방이거든요, 여러분. 어, 길드 좀 편성을, 아, 좀 한번 그날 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내가 볼 땐 사탕이 캐릭을, 그 사탕 캐릭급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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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은 있어야 돼. 제가 곧 가겠습니다, 사탕 캐릭급. 근데 이러다가 오늘 패키지로 전설 합성해서 뜨면은 진짜 당장 오늘 신화 도전할 수도 있어요, 진짜. 사람이 몰라요. 우와, 씨. 아, 저 탈것은 전설까지 풀장판이라 reroll 필요 없어요. 아니, 어, 탈것 신규 장판 나왔지? 방금 새로운, 새로운 거 나왔네요. 예.
아마 되게 빨라 보일 것 같은데?
아, 우리 존나 징그러워요.
근데 악어나 이런 애들이.
아, 아니, 걸어, 걷는 소리 개 징그러워요. 아! 와, 실패해도 일 트 더 돼. 패키지로, 여러분. 쓰리, 투, 원. 아! 전설 한 장만 나와줘도. Nope. 아! <laughs> 아니, 영웅합성에 오늘 다 썼어, 씨. 아, 진짜 이거 하나 떴으면은 여러분들, 아, 진짜 오늘 잘하면 신화도전각도 보는 건데. 적들 잡으러 가볼게요. 현 시간부로 적대분들 잘 들으세요. 통제합니다. 끝방이랑 끝방 전반. 이들 메인 캐릭 데려와라. 아, 적 존, 야, 씨발! 존나 많아! 아, 존나 많아! 아, 또 친구들 존나 데려오네요. 아, 존나 많아, 씨발, 이거 제, 무슨, 월드생 아니, 얘들아? 우와! 야, 펴. 형님!
어,
아니, 저 혼자 최하층 쟁하러 갔는데, 쟤네 이십 명 막, 방풀 같아요, 형님. 이 마바리 친구들, 이 친구들이에요, 형님. 다 부숴주세요, 형님. 무과금 사탕의 맛을 보여주세요, 형님.
먼저 가실래요?
너무 많은데?
이 마바리 친구들 싹 다, 싹 다, 형님. 이거 우리가 전부 다 정리하면 레전드입니다, 형님.
한 열다섯 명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니 씨씨이 안 풀려.
안 풀리는데, 씨씨가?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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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양쪽에서 막아. 오케이, 좋다. 기습 공격. 왔다. 기습 공격!
인원이 많아서 기술 공격 의미가 있나?
무슨 공격이 아닌데요, 형님?
와.
장갑 먹었다.
바로 전설 두 개 뽑고 신화 만들고 갈게요. 일단은 해산하시죠.